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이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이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아멘. 어, 최근 뉴스를 보면 미국과 중국이 무역 갈등을 시작으로 여러 가지 문제에서 자주 충돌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초강대국인 우리나라가, 아, 아, 초강대국인 두 나라가 충돌함에 따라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사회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고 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복잡한 국제 상황 또 갈등 속에서 길을 잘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겠죠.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해지는 것은 두 나라 사이에 좁힐 수 없는 입장 차이 때문일 것입니다. 경제와 군사, 외교 등에서 자기 나라와 자, 자리를 지키기 위해 사사건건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 그래서 두 나라는 대화와 협력, 이것이 필요하고 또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며 나아가 제삼자의 시선을 통해 조금 더 객관적인 접근을 해야 한다라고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말은 쉽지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서 이 갈등이 꽤 오래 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이 다르면 갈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누구나 손해를 보는 것을 싫어하고 할 수 있다면 유리한 입장에서 더 많은 것을 얻고 싶어 하기 때문이겠죠. 자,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만족할 만한 공평한 결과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일까요? 서로의 것을 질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가나안 땅에서 어, 이제 살게 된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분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주시지 않고 몇 가지 원칙과 기준에 따라서 나누십니다. 일단 인구조사의 결과에 따라 많은 지파는 많은 땅을 갖게 되고 적은 지파는 적은 땅을 갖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이로써 아마 지파 한 사람당 혹은 한 가문당 얻는 땅은 거의 동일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비를 뽑아서 땅의 위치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제비를 뽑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대책 없는 방법일 수 있지만 크고 힘 있는 지파가 비옥한 땅을 독점하지 않도록 하는 장치일 것입니다. 말 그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누구 하나 불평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땅에서 살더라도 이스라엘은 땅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할 민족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험한 땅이라도 하나님께서는 평탄케 하실 수 있는 분이고 사막일지라도 강을 낼 수 있는 분이시죠. 어쩌면 오히려 척박한 땅일수록 하나님을 훨씬 더 붙들고 의지해야 되니 믿음의 관점에서 보자면 그 척박한 땅, 불리한 땅이 더욱 복된 땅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말합니다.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나고 또 어떤 사람은 몸이 성하지 않게 태어나는 경우도 있으니 각자의 인생이 너무나 다르고 사는 게 참 불공평하다, 이렇게 아쉬운 소리를 냅니다. 분명히 그런 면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은 정해진 대로 흘러가지 않고 또 불공평한 측면이 분명히 보입니다. 그러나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보자면 이것은 이스라엘이 제비를 뽑아서 땅을 나누는 것과 같습니다. 누가 어떤 땅을 갖게 될 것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강이 흐르는 비옥한 땅을 갖고 또 어떤 사람은 바위로 둘러싸인 쓸모없는 땅을 살아가게 되겠죠. 하지만 그 모든 땅은 하나님의 역사와 일하심이 나타나는 땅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땅이 될 수 있습니다. 땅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하나님의 역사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입장, 다른 환경, 다른 상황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언제나 내가 제일 불리한 것처럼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실제로 제일 불리한 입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과장해서 내가 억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의 생각일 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어려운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소망을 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환경과 조건을 따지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죽어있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삶으로 자신의 선을 이루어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유리한 입장에 서는 것, 내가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사는 것, 더 어, 이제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주님과 함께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은 불리함마저도 은혜를 만들어내는 삶이 됩니다. 여러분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생각하면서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변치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십시오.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다면 나에게 찾아오는 어려움도 어려움이 아니라 더 큰 축복과 하나님을 동행하게 만드는 주님의 섭리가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섭리의 자리에 서서 복된 하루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